우리 동네에 어르신이 한 분 있는데 얼굴이 없어져 버리니, 얼굴이 없어져 버리니 너무 안타까워서 못 봐요. 한번 가서 봐요.
저기 저분이요. 네. 아, 저기 청소하시는 분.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얼굴에 난 게 뭐예요?
글쎄요, 점이라고 하더라고요.
점이요?
예. 한쪽 눈에 보여서 그런지는 몰라도 가끔 그런 일이 생겨요, 가끔. 한쪽이라도 보이니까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지요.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82, 80. 구경들 많이 하셨어요? 아니, 할머니 여기까지 오니 어쩐 일이세요?
에이구, 어디를 못 가서 사람이.
<laughs>
할아버지 엄청 착하셔. 말할 수 없이 착하셔.
동네 분들과 그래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지금이니까 조금 어울리지 옛날에는 아주 피해다니고 그랬어. <laughs> 참나.
사람들 시선이나 이런 거 괜찮으세요?
아이, 나 그런 거 잘 신경 안 써요. 내가 뭐 뒤졌어. 내가 뭐 일부러 이거 생긴 거요. 자연적으로 생긴 거. 뭐가 내가 모르고 그래서 모르고.
저 정도 되시면 바깥 생활도 안 하려고 하고 나오지 않으실라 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 조금 잠깐이라도 이렇게 나와서 다닌다는 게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이게 딱 맞으면 해서는 안 맞으면 찌우트렁 하니까 이렇게 국물이 흐르더라고요.
아, 여기
요거를 자꾸 이걸 손 씻어야 돼요. 한참 몇 번. 여기서 무슨 냄새 나는 것 같더라고요.
냄새요?
예, 무슨 냄새가 몰라 해서 이상한 고름 냄새 같기도 하고. 이렇게 뭐 하니까 이것이 많이 묻을 거 아니에요? 그러게 자주 닦아줘야지.
왜요? 왜 웃으세요, 할아버지?
아이, 기가 막힌 게 웃지요.
예?
기가 막힌 게 웃지. 옛날 생각하면 뭐해, 지금.
요거 두 개만 없어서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이게 붙어가지고서 이렇게.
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.
글쎄요, 많이 힘들었나 어쨌나 뭐 그 기억이 나한테 안 나네. 평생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거 뭐 머릿속에 담아둘 수도 없고.
병원에는 안 가보셨어요?
그 고민할 새가 없었어. 살 일하여 쌀 한 번 샀는데 학비 줘야지, 월세금 줘야지. 그때가 참 힘들었지. 할수 오라고 하는데 내가 차마 못 갔어. 상견례도 저 큰 누나가 했어. 그래 어떨 때는 술 한잔 먹으면 혼자 울 때도 있었어. 많았었어. 이쁘기를 하다. 참 이쁘다. 얘네들이 내 손주요.
아,
내 집에는 1년에 한 번, 두 번 오는데 되도록이면 내가 피해주고 애들한테 누가 될깝니? 응? 저 할아버지 저렇다 소리 들을깝니?
자식들이나 손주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텐데, 할아버지.
물론 안 한다고 하겠지만은 놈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 아니야. 놈들이. 마음은 가고 싶지만 어떻게 애들을 위해서 내가 참아야지. 아유, 차가 또 지나간다. <coughs> 요즘 들어 애들이 더 보고 싶은데 죽기 전에 이걸 한번 없앴으면 좋겠네. 아, 이게 죄야, 죄. 딴 죄 있었겠어.
신경섬유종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한 군데에 굉장히 집중해서 이렇게 크게 커지신 경우는 저는 아직은 보지 못했습니다. 안과와 이비인후과 협진 수술을 통해서 제거를 하고 동시에 재건 수술을 시행을 할 계획입니다.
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지도 몰랐는데, 꿈에도 몰랐는데, 기분이 떨리고 좋고 그래요, 지금. 나 이거 다 나면, 누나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, 여행도 같이 가고, 호동산도 가고, 하고 싶은데, 응원해줘.